오늘 할 일은 압구정역에 있는, 아휴, 새치기 하는 놈들. 호텔이에요, 호텔. 호텔 복도에 엘이디 스크린을 이백 인치를 설치를 해주고, 동영상을 이제 랜덤 플레이를 하게끔, 뭐 광고 쪽인가 봐요. 계속 해주고 내일 오후 한 다섯 시쯤에 거들어 올 거예요. 아무튼 뭐 그런 작업입니다. 자, 팻말 보이시죠? 바로 여기가 압구정역입니다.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요거 요거 요게 압구정 현대백화점이에요. 요, 요 맞은편이 압구정 현대아파트. 굉장히 비싼 아파트인데 한, 한 오십 년 됐나봐, 삼십 년. 야, 아무튼 이 옛날에 이 오렌지족 시절에 압구정 현대아파트 산다 그러면 그냥 먹어줬죠. 자, 제가 갈 곳은 저기 안다즈 호텔입니다. 안다즈 호텔.
이거 전화번호? 몇 번이?
전...
그럼 여기, 여기서부터 이렇게 갈게요. 네. 이렇게. 여기서부터 하면 요 정도 가, 네. 최대한 가고.
이태호 과장님 확인해 주세요.
아, 예. 여기에서 요거 하나 써야 될 것 같은데.
응? 아니야.
꺼져 있는 거.
어?
네. 하나, 하나.
이것도 다, 이것도 나간 거 없다고. 얘도 나간 거 없고.
그러니까 우리가 여기, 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나가는 게 없어.
다섯 개를 쓸 수가 있는 거니까.
뭐야?
올라온 거 맞지? 두 개 다 올라왔어?
올, 올라오긴 뭘 올라와. 일단 채워. 일단 이 한 쌍을 만들고 그걸 들어서 얹던지 해. 아니, 봐봐.
응.
빼. 그거 빼.
응.
일단 얘 한 번 만들어. 그 다음에 얹어.
응.
얘 한 번 만들어.
응.
응, 그 다음에 얹던 말든 해야지. 전기를. 지금 스피어가 두 개. 오케이, 백이십 볼트. 이렇게 연결했고.
이렇게 생겨?
그 전에 이렇게 했지.
위에 뭐 안 꽂고?
어. 이게 총 여덟 장이, 아래로 여덟 장씩 깔렸으니까 저는 뭐 맘대로 해도 되는데 저는 반반, 네 장씩 네 장씩 나눠가지고 여기부터 전원이 출발해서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여기 네 판까지 왔습니다. 어, 신호선, 랜선도 그렇게 갈 거고, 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여기부터 시작해서 지그재그 그렇게 갈 거예요. 자, 이백 인치는 다 쌓았고 뒤에 좀 지저분하지만 일단은 가동을 좀 해야 돼서 요 scaler, 저는 노바스타에서 나온 scaler를 씁니다. 에스 육백이란 scaler인데요. 랜포트가 여섯 개 나가요. 그러니까 그만큼 인치수를 늘릴 수 있다는 뜻이고, 브이엑스 천이란 모델도 있는데 일단 저는 육백을 씁니다. 자, 전원 올리러 갔습니다. 오케이. 이백십구 볼트. 스크린은 켜졌고, 팔, 팔, 사십, 여덟 장에 위로 세 장이야. 자, 연결했습니다. 연결했어. 여기 주최측 노트북 연결해드렸고, 동영상 불량화소 없이 잘 되고 있군요.